저번에 산상수훈 팔복 첫 번째를 다루면서 말씀드렸던 것입니다만, 산상수훈의 팔복은 천국 백성이 되는 조건으로 제시된 것이 아닙니다. 이런 조건을 갖춰야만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의도로 쓰여진 것이 아니라 천국 백성이 된 자들은 이러한 성품과 인격을 나타내게 된다, 증상으로서 나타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가지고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면 좀 더 쉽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시면서 너희들이 이 계명을 잘 지켜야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십계명의 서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미 구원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들이 지켜야 할 하나님 백성으로의 삶은 다음과 같다라고 하시면서 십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산상수훈도 마찬가지입니다. 심령이 가난해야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이 아니라 천국이 약속된 자들, 천국 백성이 된 자들의 특징으로서 심령이 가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품을 갖춰야 존재가 된다는 것이 아니라 존재로부터 성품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산상수훈을 들을 때 자칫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는 심령이 가난하지 못한데 나는 그럼 천국 백성이 아닌가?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 백성이 되었지만, 그거는 확실하지만 가난한 심령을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회개하고 그러한 마음을 주십시오라고 구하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 산상수훈 팔복의 세 번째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제가 어렸을 때 이 구절을 볼 때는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땅을 많이 가지려면 온유해져야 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온유한 자, 그러니까 착한 사람한테는 땅을 많이 허락해 주시겠구나 하는 아주 단순한 논리로 이해해서 막연하게 어렸을 때 착한 사람이 되어야지, 화를 내지 말아야지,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실 거야, 이렇게 이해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산상수훈에서 말하고 있는 온유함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착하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웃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꾹 참는 그러한 종류의 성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온유하다라는 이 단어와 똑같은 용례가 시편에 나와 있는데요. 시편 37편 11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시편 37편에서 쓰인 온유한 자라는 단어와 오늘 산상수훈 5절 말씀에서 온유한 자는 같은 단어입니다. 동일하게 사용된 겁니다. 시편 37편의 정황을 살펴보면 이 온유한 자들과 대척점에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냐면 바로 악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12절 말씀은 이와 같습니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의 일을 가는도다. 그러니까 이 악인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어떻게 하면 의인들을 짓밟을 수 있을까 고민하는 사람들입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이 악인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의 힘과 능력을 사용해서 그 힘과 능력이 없는 자들을 넘어뜨리려고, 연약한 자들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자들입니다. 정직한 자들을 싫어하고 그들을 제거하기에 힘쓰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악인들 때문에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들은 어떤 반응이 나옵니까? 늘 불평이 나오는 것입니다. 원망할 소리들이 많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시편 37편 1절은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8절은 이렇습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더 직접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유한 자들은 어떤 자들이냐면, 먼저 그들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냐면 늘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과 환경에 놓인 자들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로 인하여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만들어 놓은 이 세상의 구조 속에서 늘 불평하고 원망할 일들이 넘쳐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뉴스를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의롭고 선한 일들은 찾아보기가 참 힘들고 늘 싸우고 다투고 물어뜯는 일들이 뉴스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37편 11절이 말하는 온유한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그런 세상 속에서, 그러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 불평하지 않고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악인들이 승승장구할지라도, 그들이 의인들을 괴롭히고 짓밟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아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시편 37편은 온유한 자가 될 것을, 분을 그치고 불평을 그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이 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러니까 온유한 자들은 어떤 자들이냐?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비록 자신이 처한 상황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좋은 일이 별로 없습니다. 악인들과 악인들이 만들어 놓은 이 세상의 구조 속에서 믿음을 가진 신자들은 늘 괴로워하고 신음할 일들이 넘쳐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온 땅을 다스리고 계심을 믿는 자들이 바로 온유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선하게 이끌어 가실 것임을 바라보면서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이 온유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과 소망을 통해서 지금 자신의 환경과 상황에 대해서 불평하며 원망하는 것을 그치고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는 것, 그들이 온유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의문이 듭니다. 그럼 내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분노를 쏟아내면 나는 천국 백성이 아닌 건가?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산상수훈이 이야기하는 것은 천국 백성이 된 자들은 그러한 특징을 갖추어 간다. 그러니 인생이라는 전 과정을 통하여서 그러한 자리로 하나님께서 데려가신다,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까지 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단독적으로 자동적으로 우리 안에서 그렇게 만들어내시는 것이 아니라 홀로 일하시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의 나의 반응, 나의 선택과 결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그러한 온유한 자로 만들어 가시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갈수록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하고 화를 내봤자 별로 달라지는 것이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내 마음대로 성질을 다 부려서 내 뜻대로 되면 그렇게라도 하겠는데 오히려 그런 것들이 상황을 악화시키고 나에게도 더 손해라는 것을 알아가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제가 연극을 할 때 한 번은 연출을 맡은 적이 있습니다. 처음 맡았기 때문에 잘 해야 한다는 부담이 너무 컸습니다. 그래서 배우들을 많이 다그쳤습니다. 우리 좀 있으면 우리 새학기 특새 그 연극을 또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준비하게 될 텐데 그때도 제가 다그치지 아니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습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제가 그때는 화를 많이 냈습니다. 제가 원했던 대사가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 연습하던 거를 다 멈추라고 하고 모두가 있는 앞에서 쪽을 주고 몰아붙이기도 했습니다. 연출이니까 그래도 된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작품을 위해서는 내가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정말 성질을 많이 부렸습니다. 공연은 어찌저찌 나름대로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연극을 준비하던 또 다른 팀이 있었습니다. 이 팀은 어떤 팀이었냐면 창작극을 하는 팀이었는데 일단 그 내용이 너무 별로였습니다. 자기들끼리 알 수 없는 동작들을 하면서 실로폰이나 캐스터네츠, 멜로디언 같은 악기들을 가지고 이렇게 뭔가를 표현해내는데 무슨 동화 같은 분위기를 막 이렇게 보여주고자 하는데 대사도 제대로 된 것이 없고 정말 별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무시했습니다. 그게 무슨 연극이냐, 그게 무슨 작품이냐 하면서 자기들끼리 맨날 희희낙낙거리면서 놀기만 하는 것 같은데 빡세게 연습하지도 않는데 그게 무슨 연극이 되겠냐 하면서 제가 많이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지금 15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그토록 화를 내고 성질을 부렸던 그 연극은 15년이 지난 지금 더 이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연극이 끝나고 그때 같이 했던 사람들이랑 연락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무시했던 그 연극팀 사람들은 정말 신기하게도 아직까지도 그 관계가 유지되어 오면서 아직까지도 그 모임을 이렇게 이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남은 것은 무엇이냐면 그때 함께 했던 그 사람들이 남은 것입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깨달은 겁니다. 아, 내가 작품도 작품이지만 이 작품을 함께하는 사람들을 더 챙겨야 했구나.
작품을 위한답시고 성질을 부리고 화를 내고 다그칠 것이 아니라 같이 하는 그 사람들을 더 소중히 여기고 품어주고 용기를 주면서 잘 작품을 만들어 가야 했구나. 작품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함께하고 있는 이 모든 사람들, 우리의 모임 자체가 작품이었구나 하는 것을 지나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하는 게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도 있었겠구나 라는 걸 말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경우입니다만 우리 모두가 그러한 세월들을 살아왔을 것입니다. 비판하고 화를 내고 불평해봤자 달라지는 것이 없는 경우들, 오히려 상황이 악화되는 순간들이 우리 삶 내내 반복되었을 것입니다. 그것들이 다 무엇입니까? 그것들이 왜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입니까? 나에게 있어서 다른 반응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통치와 신실하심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온전케 하시고 모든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낼 것을 기대하면서 나는 잠잠하기를 선택하는 것, 그것을 하라고 우리에게 그 모든 상황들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천국 백성의 성품과 인격 중에 하나인 이 온유함을 갖춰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을 주시고 살아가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신자의 인생은 이 과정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 성질 다 부리면서 내 할 말 다 하면서 사는 게 신자가 아닙니다. 오래 참는 것, 인내하는 것, 하나님의 선하심에 나의 감정과 울분까지도 다 맡기는 것, 우리가 신자로서 갖춰가야 할 온유함입니다. 이것은 소극적이거나 굴종적인 자세가 아닙니다. 내가 무조건 참는다, 내가 무조건 숙이고 들어간다, 이런 마음과 태도가 아닙니다. 온유함이야말로 능력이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 맡기는 가장 확실하고 적극적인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에 가장 좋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내가 나서지 않는 것, 이것이 산상수훈이 말하는 온유함입니다. 또는 내 힘이 약해서 나의 영향력이 미미해서 지금은 내가 어쩔 수 없이 참는다. 이를 바득바득 깔면서 나중에 두고 보자. 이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자기에게 나중에 힘과 목소리가 주어지면 언제든지 자기가 참아왔던 울분을 터뜨릴 것입니다. 자기에게 힘이 있든 없든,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자리에 있든 아니든 자신의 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에 기대어서 잠잠하며 다른 이들에게 여유와 친절을 보여줄 줄 아는 것, 이것이 산상수훈이 말하는 온유함입니다. 이 온유함의 최후의 모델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가 그렇게 믿고 따르는 예수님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생각할 때 우리는 얼핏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에게 어떤 갈등과 고민과 소원이 있을 때 그것을 주님께 아뢰고, 또 어떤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주님이 그 순간 우리의 모든 다 짐을 다 실어가신다, 이렇게 이해하지만 주님은 그런 의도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 말씀에서 주시는 해결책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희의 모든 상황을 해결해 주겠다, 내가 너희의 아픔과 모든 어떤 고난들을 단번에 없애주겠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결책을 주십니까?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쉼을 얻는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물리적으로 해결해 주겠다는 말씀이 아니라 너희 마음이 쉼을 얻게 해주겠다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사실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는 우리의 어떤 상황과 환경 때문이 아니라 마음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고단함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 자체가 우리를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짓누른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마음의 쉼을 얻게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내게 와서 배우라. 주님께서 마음의 쉼을 얻게 해주시는데 그 방법이 뭐냐? 내게 와서 배우라. 내가 지고 있는 짐을 매는 방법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멍에와 짐을 다 덜어내주겠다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멍에와 짐을 메고 있는 나에게 와서 매는 법을 배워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진 짐은 어떤 짐입니까? 가벼운 짐이 아닙니다. 쉬운 짐도 아닙니다. 천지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자기들 손으로 만든 피조물 손에 죽으러 오셨습니다. 이보다 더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억울하면 예수님보다 더 억울한 사람이 없고, 힘들다면 예수님보다 더 힘든 사람은 없습니다. 인간이 사람을 죽일 때 가장 고통스럽고 천천히 죽도록 고안한 것이 바로 십자가형입니다. 그 죽음으로 가실 것을 다 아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 길을 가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모든 문제에 대해서 온유하신 것입니다. 자기에게 침을 뱉고 채찍질을 하고 조롱을 하고 가시관을 씌우고 또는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너가 남은 구원하면서 너 자신은 못하냐고 조롱할 때도 예수님께서 어떻게 답하십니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렇게 답을 하십니다. 온유의 완전한 모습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예수님의 이 답변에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온유하다는 것은 뭐냐? 악 앞에서, 불의 앞에서 분노로 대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평과 원망과 저주로 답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조차도 선하신 하나님께 맡기며 자신은 잠잠히 십자가를 지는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온유함이며 우리에게 따라오라고 요구하시는 온유함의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사망을 해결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가 억지로 시켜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 방법밖에 없어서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걸 배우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것입니다. 그 방법밖에는 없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이 짐을 지신 방법으로만 우리는 비로소 쉼을 얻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 온유함의 자리로 가는 것만이 우리의 영혼이, 심령이 진정으로 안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멀게만 느껴지기도 합니다. 내가 도저히 온유할 수 있을까? 나 같은 성격과 기질로는 불가능한 것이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어떻게 그 자리로 갈 수 있을까? 어떻게 그것이 나에게 가능한 일이기나 할까 하면서 자신에게 절망하고는 합니다. 그러나 천국 백성이 되었으니 주님께서 그러한 자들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기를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작은 것에서부터 우리는 온유하기를 목표해야 합니다. 잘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잘 안 되기 때문에 신자의 인생은 싸움인 것이고 전쟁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싸움과 전쟁을 통해서 온유한 자로 자라가겠다 결단하고 잘 안 되더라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목표하신 곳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온유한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입니까? 오늘 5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그들이 차지하는 것은 땅입니다. 어떤 땅입니까? 이쯤 왔으면 더 이상 어떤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땅이 아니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물론 가나안 땅을 목표했던 구약 백성들에게는 그 실제적으로 눈에 보이는 가나안 땅이었을 수도 땅이었습니다만, 이제는 더 이상 물리적인 땅이 아니요, 그 가나안 땅이 실제로 나타내고 있었던, 의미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가지고 오셨으며 하나님의 나라의 실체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차지하게 된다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인격을 닮아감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일부를 차지하는, 예수와의 연합으로 인하여서 내가 예수가 되어져 가는 그러한 땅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갑자기 흥미가 떨어지시나요? 그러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땅이야말로 그 어떤 땅보다 우리에게 부요함을 가져다주는 땅이며, 그 땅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복과 만족을 주는 땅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유함은 신자의 증상입니다. 믿는 자에게서 묻어나오는 성향입니다. 어느 한순간에 완성되는 성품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에 걸쳐서 깎이고 쓸리고 뒤집히고 문질러지면서 만들어지는 하나의 작품과도 같은 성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자들로 만들어가고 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봅시다. 또한 그 믿음 위에서 우리는 불평하지 맙시다. 화내지 맙시다. 원망하거나 탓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과 전능하심에 의지하며 잠잠히 예수를 닮아가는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온유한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정황에서 반응하는 우리 자신을 보면 우리는 결코 온유한 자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들을 주님께서는 온유한 자로 만들어 가시겠다고 하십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 역시 잘 안 되는 나를 보면서 절망할 것이 아니라 그 일을 내 안에서 계속해서 행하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땅에 우리가 들어갔을 때 예수의 성품을 가지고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자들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